한번 꺾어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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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비. 폼 왜 저래? 축구. 우와! 오, 잠깐만. 이분도 빡세다. 어? 무속. 돔구장은 슬라이드 어떻게 되려나? 그렇지. 서울역 TM 이분 잘한다고? 그래요. 오케이. 자, 슬라이더랑 스크류로만 가지고 명부는 놀 수가 있어. 이런 것도 안 뻗어요. 잡혀요. 자, 이렇게 우타는 슬라이더, 그 다음에 좌타는 스크류, 횡으로만 가는 걸로 위주로 던지고, 그 다음에 직구나 이런 거는 그냥 유인구로 한다고 하고, 이렇게 유인구 하고, 그 다음에 슬라이더 같은 걸로 이제 카운트 집어넣고, 그럼 넘어가요. 안 뻗어. 까비. 봐봐, 안 뻗어. 진짜. 진짜 구라 안 치고 안 뻗어. 근데 이게 땡기기가 힘들어요. 쳐야, 여기 오는 걸 쳐야 땡겨치거든? 바로 아니야? 그렇지. 하! 아, 맞아요. 미는 게 거의 불가능해요. 진짜 극밀해도 센터로 가더라고. 보니까. 내가 다 물어봤어. 슬라이더, 다른 사람한테 슬라이더 밀 수 있냐고. 진짜 다 못 민대. 랭커분들도 다 똑같은 얘기했어. 못 밀어요, 센터. 그냥 센터야. 밀면 센터야. 에? 나이스 배팅. 꿈나무네. 유망주네, 유망주. 유튜브 유망주. 한 달 만에 660명? 뭔데? 집중하자. 집중해. 지금 너무 정신없어. 선발 투수도 아니야. 선발 투수까지 난 무속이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가버려. 예? 맞으면 왜 가운데로 날아가지? 이분 완전 풀 덱은 아니구나. 확인. 올스타 김재박? 무속이면 괜찮아. 그냥 무속이면 뭐든 좋아요. 개나이스 날모. 자, 하주석? 하주석 뭐죠? 이게 딱 스크류. 아, <laughs> 진짜 개날먹. 진짜 레전드. 또 여기도 슬라이더. 뭔가 싶을 거야. 존나 뻔하게 던지는데 공이 안 뻗는 거 보면은 뭔가 싶어. 예, 주키치 좋아. 주키치랑 레일리가 폼 진짜 좋은 것 같아. 근데 레일리는 카드가 좋은 게 없어. 이거 봅시다. 송진우. 오, 하나 송진우? 93 스페셜 송진우구나. 더니야? 네? 타이밍 왜 이러지? 왜 이렇게 늦지 타이밍? 땡겨. 아비. 땡겨. 땡겨. 타이밍 앞에. 땡겨. 나이스 배팅.
아, 들어오네. 아, 잠깐만. 이러면 뛰면 안 되는데. 다행이다. 김범수. 한번 꺾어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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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비. 홈 왜 저래? 축구. 우와! 부트 좋네, 김범수. 뭔가 한번 멈췄다고 오는 느낌인데, 부트? 내가 잘못 봤나? 와, 약간 한번 뭉 하고 온 느낌이야. 자. 아, 이걸 스윙하네. 집중력 떨어진다. <laughs> 한 6판 연속 개빡겜 했더니 집중력이 떨어진다. 자, 이번에는 좀 다르게 갈게요. 이제 타이밍 익숙해질 때 돼가지고 바꿔야 돼. 슬슬. 하, 누굴 가야 되나. 풀샷! 리오스 좋아. 근데 리오스 선발보다는 불펜이 낫지 않나? 방금도 이 사람 밀었다. 밀려고 했어. 땡겼어야 되는데. 제발! 나이스. 이 사람 덱 괜찮은데? 이쁜데? 아기자기하게 잘 갔는데? 제발! 나이스. 잠깐만. 이거 맞냐? 아, 조이진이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홍아. 아! 아, 까비. 안정하게 바꿉시다. 오케이, 생방 최대한 많이 해볼게. 내 몸이 버텨준다면? 타임 빠르다. 에이! 그렇지. 타임 빨라, 타임 빨라. 그럴 때는 부트로 유인구 하나 딱 던져주면은 삼진. 와, 김범수 홈 적응이 안 된다. 아, 나이스 배팅? 아비. 방금은 밀려치기인데, 밀려치기? 바꿀 때 됐는데 빨리 바꿔주세요. 김범수 싫어요. 아, 안 보다. 연장 봐야 되나봐. 진만쿤 오늘 나쁘지 않아. 쉽게 간다, 쉽게 간다. 안 뻗으니까 쉽게 간다. 한 번 더. 아! 까비.
야! 까비. 아씨, 결국 또 연장이네. 힘들다, 힘들어. 바깥쪽은 아닌 것 같은데. 오씨, 건들지 마. 어렵게? 쉽게? 김태균? 김태균을 봐야겠죠? 이거는 그냥 말로 만들고. 집중하자. 뻔뻔하게 가느냐 아니면 어렵게 가냐인데. 상대를 한번 봅시다. 어떻게 나오는지. 오케이, 확인. 아, 최대 구사구 나왔어 이때. 아씨, 이럴 때 최대 구사구 나왔다. 이럴 때 김기덕 한번 써야지. 원포인트, 원포인트. 조진 것 같다. 오케이. 타임 빠르죠? 오케이. 자, 이제 윗공 던지면 헛스윙 나옵니다. 이걸 참아요? 개찰인데? 마마! 나이스. 나이스! 이거거든! 맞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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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너무 빡세! 따라가, 따라가봐. 한 타석만 따라가 보자. 두산, 알칸타라, 린드. 둘 중에 하나. 아씨, 어렵네. 따라가, 따라가. 아우. 눈치를 깐 거겠죠? 안 던진 거 보니까. 연타 한 번 안 던지냐? 아, 씨, 안 던지네. 그렇지. 아, 끝났다. 스거링. 스거링. 두산 선발은 알칸타라 아니면 린드인데.
와.